그 지사님, 저 뉴시스 이정민 기자인데요.
네. 네네.
그 지사님 말씀 중에 피해 집계가 사백삼 건이 확인됐다고 이제 말씀하셨는데요.
네네.
그 도청에서 배포한 이제 피해 후속 대책 회의 개최 보도자료에는 그 태풍 피해 신고가 백이십육 건이다.
네네.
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배수 지원 응급조치 이백구십팔 건, 소방안전본부 삼백육십이 건, 자치경찰단 이백팔 건 이렇게 좀 분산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저희가 해석을 해야 되겠어요?
어, 일단 자치경찰단, 그다음 이게 그 소방안전본부에 신고가 들어온 부분에 대해서 어, 처리한 건수가 예를 들면 소방활동 실적은 삼백육십이 건이 되게 됩니다. 근데 이 소방활동 실적이 전부 다 피해 사고, 사건으로 규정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, 어, 예를 들면 카바 때는 오백오십 건 했었고, 어, 마이삭 때는 구백사십이 건이 소방활동 실적인데 신고가 들어오고 경미한 조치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민원 사항들, 이런 부분들을 제외한 주요한 사안에 대해서 사백삼 건으로 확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각 실무 실국에서 어, 접수한 누계와 그리고 안전실에서 작성한 누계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안전실에서 작성한 통계 누계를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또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안전실로 하여금, 어, 자료를 제공하도록 했기 때문에, 어, 참고해서 연락을 주시면 성실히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